마루는 강쥐 카페 이번 업데이트가 있었고요. 뭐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테마 북카페가 나왔고요. 퀘스트를 수락하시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핫딜 캐시 토템 교환권이 생겼죠. 이거는 한정 수량이라 다 팔리면 끝이고요. 엄청나게 팔리네. 여기 뭐냐? 카페 내부 여기 가면 마루 토템이 있습니다. 마루 토템 캐시예요. 그래서 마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빙고 이벤트가 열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집품을 수집하면은 점수를 받고 달성하면 수집품들을 얻어갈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메뉴 두 가지 새로 생겼습니다. 커피에 둥둥 모카 커피, 그 다음에 음식에 러브레터 크레이프. 이벤트 메뉴들은 5성까지 만드는데 조금 수월하기 때문에 만들어서 도감을 채워줍시다. 우편함 클릭 시 광고 보기로 별가루랑 골드밖에 얻을 수 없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로 이제 캐시 30원씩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좌측 상단 캐릭터 프로필 옆에 친구 모양 아이콘 있죠? 클릭하면은 내 직원들과 단골 손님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어요. 새로운 테마 북카페 테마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던 블랙 클릭, 속닥속닥 북카페 보이시죠? 여기서 선택해서 구경하러 가면 보실 수가 있어요. 단골 손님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단골 손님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질문지가 추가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되는 정답지는 게시물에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점. 이 광고 제거 패키지, 이 말도 안 되는 거의 쓰레기 패키지, 유저들을 농락하는 패키지였죠. 왜 농락이었냐? 하루 광고를 따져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코스튬 5번, 음식 9번, 영업 7번. 이것만 해도 21번이에요. 5,900원을 내고 이틀밖에 사용을 못하는 거죠. 거의 이틀 반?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의 원망과 욕을 뒤지게 먹었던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번에 조금 개편돼서 나온 패키지가 하나 있어서 이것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30일 동안 무제한이고 이 별가루 티켓 10개까지 그냥 얹어서 주는데 이건 뭐 미미하기 때문에 패스하고, 광고 나는 너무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것도 새로 생겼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설명은 어느 정도 다 끝난 것 같고 즐게임 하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